안녕하세요. 제일카마스타입니다. 타스만의 킹스텝 전동사이드스텝 장착했습니다. 차량의 도어 개폐에 따라 자동으로 작동되는 스텝입니다. 어린이와 노약자의 필수품입니다. 밝은 엘이디 불빛이 있어 야간에도 안전한 승하차 가능합니다. 미끄럼 방지 패턴이 있어서 눈 비가 와도 미끄러지지 않습니다. 눈길을 끄는 드레스업 효과 있습니다. 운행 중에는 들어가 있어서 주행에 방해 없습니다. 이천십삼 년부터 사이드 스텝을 전문적으로 생산해온 순수 국산 킹스텝입니다. 안전운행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